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칠월 팔일 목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부르실 찬송가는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입니다. 찬송은 형편에 따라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개인적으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오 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도취를 경계하라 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열심히, 가장 분주하게 교회 생활을 하는 이들도 영적인 잠에 빠지기 쉽습니다. 분별력 없는 열심은 언제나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라 라는 바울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자세히 주의하다라는 말은 살피라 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경거망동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잠에 빠졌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하나의 척도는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지 여부입니다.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셨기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이들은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치기 위해 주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인지는 아무도 모르기에 바울은 세월을 아끼라 라고 신신당부합니다. 늘 박해와 죽음의 위협 앞에 놓여 있던 초대교인들은 이 말을 아주 강력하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여쭙고 또 여쭈어야 합니다. 서양 수도원 운동의 아버지인 베네딕티 성인의 규칙서의 첫 마디는 들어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귀로만 들으면 안 됩니다. 먼저 머리로, 다음에는 온몸으로 들어야 합니다. 라틴어로 순종을 뜻하는 오보이디레는 듣다라는 뜻의 아우디레와 어원이 같습니다. 들음은 순종을 통해 완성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도취를 경계해야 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여기서 말하는 술은 좁은 의미로는 알코올 음료를 가리키는 말이겠지만 모든 종류의 도취를 일컫는 환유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제 정신을 차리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사로잡아 버리는 일체의 것들, 곧 술, 쾌락, 마약, 오락, 권력, 소유 등이 바로 변형된 술이 될 수 있습니다. 신앙이란 깨어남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삶이 뭔가에 도취된 삶인 것을 깨달을 때 자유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자유로운 삶이 생기를 얻으려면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봅니다. 그 눈으로 보면 나와 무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세상의 슬픔이 나의 슬픔이 되고 세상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이들은 타인을 향해 자기를 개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를 열고 다른 이들을 사랑으로 맞아들일 때 우리는 이전에 알지 못했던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누구에게나 삶은 힘겹습니다.
이스라엘의 지혜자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겪는 일은 한편으로는 진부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늘 낯설기만 합니다. 모든 순간에 적용되는 보편 타당한 정답이 없음을 알기에 우리는 늘 고민하며 길을 모색합니다. 삶이 고달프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뭔가에 도취함으로 현실을 잊으려 합니다. 그것은 자학일 뿐입니다. 새로운 세상의 꿈에 사로잡혀 살도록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을 다시 불어넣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권력에 취하고 돈에 취하고 인기에 취한 사람은 방탕하고 방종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성령 충만이라 주장한다면 그는 진리와 멀어도 한참 먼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부르는 신령한 노래는 서로 화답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 안에서만 서로 화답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도 화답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 다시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아닐까요? 그렇게 우리가 세상과 화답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